중학교에 처음 올라와서 같이 한 해를 보낸 1학년 3반 친구들과 너무 뜻깊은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번 연도에 졸업하시는 3학년 선배님들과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가시는 재학생분들이 모두 앞으로도 좋은 추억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선중 화이팅!
21년을 마무리하면서 1년 동안 감사했던 분들에게 고마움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일단 저는 영선중학교 입학해서 1년 동안 쭉 제 곁에 있어줬던 많은 친구들, 그리고 룸메이트 친구들, 그리고 선배님들, 선생님들을 포함한 모든 영선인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년 되게 짧은 시간 동안 크고 작은 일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위로해주고 도와준 친구들 그리고 선배님들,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드립니다. 와.
1년을 마무리하며 저와 같이 1년을 보내준 친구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또 남은 2년도 잘 부탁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1년을 영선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며 적응해나가는 과정이 뜻깊었던 것 같고 친구들과 함께한 1년이 벌써 끝난다는 게 아쉽기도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 활동들을 못한다는 게 정말 아쉬웠는데 그래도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이번 한 해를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이번 1학년을 보내면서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고 또 학교 생활에 불편한 점도 많았었는데 점점 친구 관계도 발전됐고 또 학교 생활도 재미있어지기 시작하면서 이번 1년은 아주 뿌듯한 1년이 된 것 같습니다.
1년을 마무리하며 내년을 2학년이 되잖아요. 이제 2학년 새로운 출발을 잘 시작하는 마음으로 1년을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1년을 마무리하면서 든 생각이 1년, 여기 중학교 1학년 시작하기 전에는 뭔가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1년을 살아오고 보니까 뭔가 많이 배우기도 했고 즐겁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1년을 좀 만족스럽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예.
중학교 처음 들어와서 처음에 무슨 일도 많았고 했는데 옆에서 끝까지 지켜준 친구들 고맙고 마지막까지 같이 있어준 수빈이, 그다음에 여러 친구들 고맙게 생각해. 2학년 때도 사이좋게 잘 지내보자.
처음 중학교 들어왔고 집에서 떨어져서 생활하다 보니까 처음에 좀 떨리기도 했는데 친구들 같이 옆에서 착하게 대해주고 많은 친구들이 도움을 줘서 잘했던 것 같은데 내년에 또 2학년에 시험이 있어서 좀 긴장되긴 하지만 자기주도 학습 시간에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영선중학교에서 생활한 1년 참 재미있었고 내년도 기대됩니다.
영선중학교 꿈, 기숙사, 104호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만들고 가게 됩니다. 안녕.
이번에 졸업하시는 3학년 선배님들 되게 지금 기숙사 중학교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더 추억도 많이 들고 더 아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졸업하시고 이제 새로운 고등학교 진학하셔서도 잘 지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려요.
선배님들 이번에 졸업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선배님들이 닦아놓은 길을 저희가 더 갈고 닦아서 영선중학교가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선배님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학년 선배님들 먼저 졸업 축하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셔서 원하는 결과 얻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친한 3학년 형들이 다 가서 너무 아쉬운데 다 좋은 고등학교로 가서 좋고 저도 좋은 고등학교로 갔었으면 좋겠고 특히 그 동욱이 형이 저랑 제일 친했는데 그 형이 이제 과학고로 가서 기분이 저도 좋습니다.
네, 3학년 선배님들 이번에 졸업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영선중학교에서 3년 동안 고생 진짜 많으셨고 이번에 시험도 끝났으니 남은 시간 동안 영선중학교에서 열심히 스트레스 푸시고 또 고등학교 가서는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3학년 선배님들 졸업하신다고 들었는데 3년 동안 영선에서 고생 많이 하셨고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가서 원하시는 직업, 일들 할 수 있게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려요.
선배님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정말 진심으로 선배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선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